의성군의 산수유를 이용해 만든 흑산수유 수제맥주 시음회가 지난 십삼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렸습니다. 의성군에 따르면 흑산수유 수제 맥주는 경운대학교 풀뿌리 기업 육성사업단과 대경맥주 주식회사가 협업을 통해 개발한 신제품입니다. 대경맥주는 본격적인 시판에 앞서 시제품에 대한 대중들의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 입점한 대경맥주 매장 앞에서 이날 오후 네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야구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흑산수유 수제 맥주의 맛을 선보였습니다. 흑산수유는 일반 산수유를 삼 개월간 숙성 발효시킨 것으로 체내 흡수율이 높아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어, 맥주 맛이 톡 쏘면서 다소 어, 독특한 그런 어, 새로운 맛을 내는 어, 맥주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의 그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 의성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활용해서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딴 거보다 이걸 마실 때 목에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그리고 끝맛 자체가 되게 달달한 게 크게 크게 어, 거부감도 없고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의성 지역에서는 재배 면적 십일 점 오 헥타르에서 연간 백십 톤의 산수유가 생산되고 있습니다.